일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자마자 사탕수수가 있었어요.
야, 그리고요, 가장 중요한 게 좀 모드를 좀 추가했습니다.
네, 스크립트, 스크립트.
스크립트, 모드, 모드, 스크립트.
바로 바로 신들의 전쟁 스크립트랑 뭐 롤 스크립트랑
마지막으로 먹는 스크립트, 먹는 음식 추가.
음식과 추가, 음식과 그 에메랄드 갑옷을 할 수 있는 스크립트.
네, 잠시만.
제가 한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보여, 맞습니다. 자, 음, 루비, 루비, 루비.
자, 음식이 이렇게 추가됐고요. 자, 봐보세요. 자, 이렇게 신들의 전쟁 스크립트, 그리고 에메랄드로 만들 수 있는 스크립트까지 생겼어요.
신을, 심지어 그 방패도 있어, 방패. 와, 꿀. 와, 씨, 이거 완전 멋진데?
잠시만요.
아니, 왜?
자, 어쨌든 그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좀 저희가 잘 몰라서 그냥 이 정도만 했어요. 뭐냐, 몰라! 버그는 아니에요. <laughs>
아, 버그 같아.
아, 버그는 아...
아, 심장 뚫려. 아, 벌써 삼 분 다 돼간다. 아니구나, 일 분도 안 됐어. 아, 일 분도 안 됐어.
일 분도 안 되는데.
안 돼.
아, 장애인인걸?
거짓말 치려고 했는데.
아, 장애인인걸? 어?
나 장애 아닌데.
자,
나 장애 아니겠지.
뭐, 장애 같아, 진짜. <laughs> 장애 같아, 진짜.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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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애 아니야. 너무 좋아.
아니, 내가 이거,
롤 스크립트에 하나, 딱 하나만 그걸로 하죠. 무기. 무기 상대로. 자, 고르십시오.
뭐래요? 아, 저요? 저요? 도약이요. 도약 육십사 개.
내구도 있습니까?
아니요. 짠. 짠. 아프다.
나, 근데 가방에 있었어. 아, 가방에 있었어.
아, 아프다. 아프다. 아!
도약 말고 다른 걸 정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도약합시다. 어, 몇 초 뒤에 사용 가능하던? 십 초 뒤? 몰라, 몰라, 몰라. 아! 아침이 된다. 아, 야, 이제, 이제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저녁이 되는 건데.
그렇구나. 아, 나, 나 왜 이러냐?
<laughs> 아, 방금 아침이었어.
어, 도약 사용 가능. 어, 잠시만. 자, 미쳤다!
피가 없어.
한 번 더 사용했으면 십오 초 뒤. 한 번 더 사용했으면 죽을 뻔. 스테이크. 저기 나왔다, 저기 나왔다. 이제 저거 깨는 게 있거든?
난 공격을 사용할 겁니다. 콜. 공격을 사용해야지. 무슨 도약은 무슨 개똥 같은.
어, 봐봐, 봐봐, 봐봐.
슬라임!
쉬야! 오케이. 잠시만, 에러 걸린다, 에러 걸린다!
슬라임이!
아, 에러 걸린다! 어, 뭐야, 에러 엄청 걸려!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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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그걸 꺼! 빨리! 내가 그 난이도를 끄란 말이오. 빨리 난이도 끄라고!
잠시만. 잠시만, 에러 걸리는데, 잠시만.
난이도 끄라고!
잠시만, 잠시만, 진짜 난이도 꺼야겠다, 잠시만. 에러 걸리거든요?
큰일 날 뻔했네.
에러 많이 걸리는데, 에러 많이 걸리는데?
아, 그러면 신대전쟁 없애시다. 어차피 만들지도 못할 것 같은데.
신들의 전쟁 좀 사기가 맞죠?
맞아요. 사기니까 좀 없앱시다.
대박시다.
없앱시다.
아, 저희는 저희 진짜 신들의 전쟁 없애고 올게요.
삼 초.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근데 아직도 렉이 걸려.
이거는, 이건 어쩔 수 없어.
에이, 내 핸드폰으로 다음엔 총 스크립트 리뷰해야지.
총 스크립트?
어, 햄버거다, 씨.
네.
아, 왜 햄버거?
네, 어, 뭐야. 안 없어졌어.
엥, 몰라, 몰라, 몰라.
아, 뭐야.
어쩐지.
근데 이렇게 에메랄드가 있, 생겼어. 이제 에메랄드 가보.
아,
이제 어쨌든 없앤 거예요, 저희는 진짜 양심 걸고.
맞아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예! 그러면 나가린다고! 이제 그냥 합시다.
맞아, 맞아. 튕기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삽으로
아, 다이아 제가 해도 됩니까? 삼 분 안 됐, 일 분도 안 됐어.
한번 됐는데.
아, 삼 분, 씨, 빨리 와그 체제! 빨리 체제하라고.
열세 개 하고. 저 좀 뭐 좀 할게요.
에.
잠시만요.
잠깐만, 좀 좀 하고.
장애인인걸?
아니면, 수정은 안 돼.
이제 흙 네 개면 됐습니다.
수정은 안 돼.
이제, 이제, 어드티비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좀 무기를 고르겠습니다. 제, 제 거용.
아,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 무기 좀 필요합니다. 공격 무기가 뭔지 좀 알려주세요.
아무거나 하세요.
전부. 나 이거 불 같은 거. 육십사 개.
<laughs> 뭐 하세요?
뭔지 몰래.
저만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아, 그거 아무것도 안.
아, 아니에요!
뭔데요?
저마요? 그러니까 님이 잘못한 거니까 이건 어쩔 수 없죠.
아씨, 내 도약 써야겠다.
그쵸, 도약 쓰세요.
다음에 좀 배워야겠어, 롤. 아, 롤 이제 스크립트 좀 보내주시나. 나. 보내줘요.
저기요, 그냥, 그냥 이제 몬스터 헌터 끌 건데 이거 왜 해야 돼요?
어디 있냐? 물고기를 안 꺼냈구나. 일단 그냥 캐.
아, 아까 돌고기 많았었구나.
응, 두 개 있었어. 아.
네. 빨리 가요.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
아.
이제 어드코드 다 와가는데.
근데 여기 캐다가 bedrock도 안 되고 다이아가 그냥 밑에 있었어. <laughs> 와, 이제 진짜 좋은 소리야, 그치, 형아?
아, 진짜. 삽삽삽삽.
뭐야, 두 개밖에 안 캤는데.
<laughs> 죽여. 아, 씨. 아, 진짜.
<laughs> 이거 원형 때문에 안 보여. 내구도 달았어, 철사.
아, 한번, 어!
잠시만. 오케이, 일단 bedrock이니까 열 칸만 더. 오씨, 육십사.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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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열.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여, 여덟, 여덟, 아홉, 열. 됐다.
됐어요. 이게 여기 거의 십일 잡히거든요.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을 캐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횃불 안 꺼냈나?
응.
횃불 꺼냅시다.
여기 있지.
맨 위에, 맨 위에. 이건, 이건 양심이 찔리는 게 아니에요.
맞아, 이거 진짜로 너무 어둡다고요. 님들한테 잘 보일 수도 있어도, 잘 안 보일 수도 있어도 저희는 완전 안 보여요. 몇 분이냐? 멀었네.
오, redstone, redstone!
레트 필요 없어. 얘 도전과제도 없어.
이거 말고 레벨 올리라고요. 레벨이 다 없어졌어요. 다, 레벨은 어쩔 수 없죠.
삼 레벨. 사 레벨, 사 레벨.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저희가, 아니, 아니, 이거 하세요.
음, 왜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아까 전에 그래도 레벨 있었으니까 인챈트병 좀만.
음. 사 레벨까지, 사 레벨.
오케이, 칠까지는 뭐 되겠죠? 됐어. 딱 사 레벨?
우와! <laughs>
딱 사 레벨! 클라스다, 클라스! 자, 하세요.
네.
야, 저기요, 미쳤어요!
<laughs>
<laughs> 철거, 철검으로 그걸 캐려고 한다.
아, 숨찬다. 뭐야, 또 이거 토르 그림 같아. 아, 롤 스크립트 좀 보내줍시다.
아, 롤 스크립트가 어디서 깔았는지 까먹었다. 그럼 제가 최대한, 최대한 제가 찾아봐서 제가 줄게요. 아, 전화해, 전화해줘, 전화해줘, 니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미쳤냐고! 나 안 해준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알았어, 웃기다.
별로 안 했는데. 어차피 철곡 우리가 육십사 개 선에서 괜찮아. 어? Redstone, redstone. 빨리, 빨리, 빨리. 레벨 올려, 레벨 올려. 근데 redstone 그냥 레벨용으로 합시다.
아, 내가 만약 도티였으면 벌써 다이아를 찾고도 남았는데.
만야에. 그렇지! 다이아의 왕제, 황제, 황제. 왕제래.
왕자, 왕.
<laughs> 왕자, 다이아의 왕자.
디디오티티와이.
어, 지금 몇 시지?
아직 한참 멀었어.
아, 다섯 시, 십, 다섯 시 십팔 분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Yes.
Yes, sir.
Yes.
마디카슬.
<laughs> 많이 갔어. 어, 철구 벌써 낙서가네.
저거 그냥 막 써요. 어차피 많아요.
철이 많겠지. 철곡이 아니라.
맞아요. 철이 많으면 철곡도 많은 거 뭐. 그때 몰라요?
네. <laughs> 음.
장애인인걸?
근데 철곡이 철보다는 더 많다는 상식 문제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상식이라기보다는 좀 깊이 생각을 해야 하는 거. 왠지 아세요?
자, 제가, 제가, 제가 문제 하나 내볼까요?
음. 뭐야?
자, 그럼 엄청 쉬운 거예요.
이거! 난 이거 잘 안 돼. 헛.
<laughs> 어차피 없다.
아니야, 씨.
어차피 없다.
아, 씨.
자, 봐보세요.
내 무슨 문제인데.
근데 이거는 컴퓨터로 해야.
잠시만!
지옥은 끝났다! 지옥아 내가 간다. 오!
오!
근데 없었어.
아, <laughs> 아니, 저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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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laughs>
하나, 둘, 셋.
아, 좋은 생각 있습니다. 밑으로 한 칸 가고, 여기다가 놔두고, <laughs> 그 다음에 못 본 사람이 있으니까 여기를 가려주고 됐어.
<laughs> 천재인데? 천재인데? <laughs>
이제 뭐 안 보는 거야.
거기를 캐면은 되는데.
길이 이어졌다. 떨어졌다. 잠시만, 이번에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아니, 그냥 하지 마! 그냥 대충 해!
<laughs>
아, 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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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야, 아씨야.
와!
삽도 있었으면서.
자, 제가, 제가 이제 내보낼게 컴퓨터로 하는 거예요. 어, 저기 뭐 많다. 컴퓨터로 하는 건데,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가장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 아, 아니, 그냥 안 낼게요.
할게요.
네.
자, 마인크래프트에서 철곡이, 철곡 같은, 어, 같이 합쳐지지 않는 물건이, 음, 같이 합쳐지는 물건보다 많다.
네. 네. 네.
그거는 무슨 뜻일까요?
다시 한 번 더.
무슨 뜻이냐면, 어, 합쳐지지 않는, 어, 아이템이 합쳐지는 아이템보다 많다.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이냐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좀 깊게 생각을 해야 한대요.
네.
음, 뭐라고 해야지? 어, 합쳐지지 않습니다. 합쳐지는 건 열여섯 개, 육십사 개 그 정도입니다. 그치만,
제가 하겠습니다. 네, 말하세요.
네, 그치만 합쳐지지 않는 거는 한 개만 있어도, 어, 다른 두 개만 있으면 합쳐, 두 개,
와, 벌써 redstone 보소, redstone.
두 개만 얻어도 합쳐지지 않으니 두 세트라는 그런 뜻이죠.
어.
엄청나게 깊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마크의 초보자들은 모르는 거죠. 아, 그, 그분도 알 수 있겠네요. 깊게만 생각하면. 생각을 깊게 한다면은 그분들도 저기요?
어, 뭐야, 철곡 깨졌다.
그럴 줄 알았어.